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. 부와 명예 어떤 조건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향이다. 하나님은 모든 조건이 다 갖춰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역사를 시작하신다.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뜻을 펴시는 이치를 알아야 된다. 인간이 천년을 산다고 해도 여호와 하나님의 깊은 뜻과 전지전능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살면 인생을 산 보람과 의미가 없다. 하나님은 처음부터 나중까지 아시니 미리 뜻을 정하고 행하신다. 인간은 무지하여 하나님이 뜻을 정하고 행하시는 과정 중에 그제야 겨우 알 뿐이다. 땅에 이삭이 보였을 때는 이미 농부가 씨를 뿌리고 밭을 간 지 오래된 것이다. 하나님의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났을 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오래전부터 기르고 단련시키고 키워서 뜻을 펴신 것이다. 하나님은 앞날을 미리 정해 놓으셔도 그 예정에 모순이 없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